안녕하세요, 비지입니다. 오늘은 이 제품인데요. USB to HDMI 어댑터인데요. 제가 아이맥을 이번에 들어왔는데 아이맥에 저는 <laughs> HDMI 포트가 있는지 알고 모니터를 연결하려고 이제 가져왔는데 모니터 놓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HDMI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뒤져보니까 USB-C를 HDMI로 바꿔주는 게 있었는데 belkin 거하고 애플 거 두 개가 있었는데요. 애플 거 같은 경우에는 SD 카드도 읽을 수 있는 게 있긴 있었는데요. 얘를 선택한 이유는 얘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4K까지 지원하고 프레임 수도 아마 얘가 좀 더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가격도 조금 싸고 그냥 심플하게 이것만 쓰려고 제가 구매했고요. 보시면은 뭐 이렇게 생겼네요. 뭐 아무것도 <laughs> 없습니다. 예, 뭐 잠깐 옆에다 놓고 뭐 안내서, 종이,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네요. 그냥 딸랑 저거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요거 이렇게 생겼네요. USB-C고요. HDMI 해서 제가 조만간에 한번 연결 한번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